내가 다, 다 편집해. 이름 나온 거.
안 보여.
그래서 뭐 어쩌라고. 왜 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띠롱 소리 안 났잖아. 하이퍼랩스야?
응,
응, 뭔... 찍고 있다고?
응. 초시계 흘러가잖아.
아니, 이거 왜 안 돌아가?
그리고 너가 알아서 맞춰야 돼. 여기서 좀 더 네 쪽으로 돌렸다가 네 얼굴 나올 가능성 엄청 많아.
아니, 그러니까 네가 다 알려주라고. 티비만 그만 보고. 안 빠지는데 이건? 씨, 어떡해. 이 방향으로 돌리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잠깐만. 아니, 이 방향이네. 이게 점점 이렇게 원리를 따지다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더 조이는, 조이, 이게 이렇게 하면은 방향이 요렇게 꼬여 있으니까 더 쪼이고 이게 푸는 건데 이게 푸는 방향인데 안 풀어져! 아, 망치로 지금 박살 내보고 싶어. 어? 뭐야? 한 대 쳤더니 이거 왜 나와? 어? 네가 왜 나와? 이거 얼, 얼굴 나오니까 갑자기 얘가 떨어져 나왔어. 에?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얘 또? 오.
얘 네 쪽으로 너무 가져가지 마. 네 얼굴 안 나오게 뜨는 것도 힘들어.
아니, 나 여기 보고 있는데 뭐가 뭐 어디, 어딨어 이거? 얘 분해할 거 없는데?
끝이야, 그게 원래.
이건 왜?
저거만 빼면 돼. 아빠한테 빼달라 해.
이것도 뺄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뺄 수 있고 그거 빼면 여기 빠져.
근데 우리 한, 우리, 우리의 기술로는 좀 안 돼.
아니야, 이거 그냥 끼워놓은 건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의 기술로는 안 된다고.
아! 도도 솔솔라. 이것도 우리의 기술로는 안 돼. 차라. 근데
그러면, 뭐야, 끝이야?
네? 분량 안 나왔는데 아직.
아니야, 방금 영상 십 분 넘었어.
아니, 근데 분량 별로 안 나왔잖아. 그럼 이걸로 이렇게 당겨서 해보겠습니다.
뭐 해금이세요?
나오긴 합니다.
아, 해금은 우리나라 전통악기 중에서 저렇게 연주하는 악기가 있어요. 궁금하시면 네이버 고. 저거 머리카락에다 저러는 것 같다. 요 카메라로 보니까 실제로도 그렇고.
이거 실톱 소리예요, 이거. 실톱으로 포인트 쳐고 있어요.
아니, 실톱, 실톱으로 하면 더 시끄러워. 음, 그러면 일단 우리의 기술력으로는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그래, 맞아.
끝이 안 나?
그렇네.
여기가 끝이네. 이게 뭐야.
이걸로 마지막으로 한 대 패고.
응? 야, 야, 그거 본체 부서지면은 그거 버리기 힘들걸?
그렇네.
상대의 고통, 아픔을 다 알면서도
어, 뭐야. 뭐가 빠졌는데?
아, 그거, 그 줄 끝에 있는 뭔, 그 쇠 있잖아.
음.
그거 바닥에 쳐서 그럴걸?
아, 요렇게. 봐봐요. 이게 있는데 이러면은, 이렇게, 원래 맨 처음에는 이게 탕,
안 보여, 안 보여.
줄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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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렇게 갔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바이올린 본, 바이올린이 안 보인다니까?
그래서 어쩌라고 바이올린을 보는 게 아니라 저 줄을 보는 거라고.
그래도 바이올린은 어떻게 놓여져 있는지 봐야지 사, 사람들이 이해를 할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더 이상 찍을 게 없다. 활 분해라도 할까?
어?
그거 네가 들고 있는 거.
아, 아.
근데 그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이거 그냥 돌리다 보면 된다며, 지금.
몰라, 나도 옛날에 그거 돌리다가 활 엄청나게 풀려져가지고 고장난 적 있었는데. 나 잘 모르겠어.
이게, 이게 반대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시, 반시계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점점 풀려요. 풀려요, 이게. 와, 점점 풀리는 느낌이야. 여러분들, 어?
풀렸어, 이미. 그 활 이제 못 써.
다시 조이면 되지 않아?
아니야. 조여져?
조여지는데?
아, 그래?
조여지잖아.
아예 완전히 풀려지면 더 이상 못 조이나 보다. 그것도 분해. 어차피 못 쓰니까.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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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금이랑 느낌이 달라요, 푸는 거랑. 아, 이걸로 조절하는데 뭔가 아예 이, 이게 움직이는 느낌이야. 아예 딱 여기다가 손에 대고 있으면. 오! 뭔가 이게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 점점? 뭔가. 오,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와, 대박, 대박. 오.
저게 다 빠지면 아마 저게 엄청나게 헐렁해져서 아, 이제 못 고친.
와, 이거 엄청 훌렁해졌다. 잠깐만. 이 바이오, 바이올린 박스 좀.
야, 이제 그거 못 고칠걸?
어,
이제 저 활처럼 되면은 아예 못 고칠걸요? 왜냐하면 저거 아무리 조여도 안 고쳐졌거든요.
어? 어, 아예 여기 꼈어. 못 써, 이거. 야, 이거.
자, 이제 저 활 못 씁니다.
아, 이 활 못 써요. 어? 아, 요 활은 아직 정,
야, 저거 네가 저렇게 해놨으니까 저거 정리는 해야지, 바보야.
아, 다시 쪼이고 있어. 씨, 씨, 씨. 씨, 씨. 푸는 거. 푸는 거 감상.
뭔 감상에 티비 소리 다 들리구만.
씨, 풀었어요.
풀었어요. 이제 저게 빠집니다.
아! 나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여러분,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아니, 나도 알아, 원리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쫙 당겨서 이걸 합체하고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당겨가지고 하는 거였어요. 오!
이, 여, 여기에 볼트 하는 거 있죠? 여기, 요 부분에 요 동그라미. 있죠? 어, 이제 이거 머리카락처럼 됐어요. 산신령.
아니, 이거 여기 있는, 아, 이거 여기 껴가지고 여기가 구멍이 여기 뻥 뚫려 있거든요. 안 보이, 안 보이잖아, 잘. 어쩔 수 없지.
아니, 나 이거 원래부터 이랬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아, 꼈어.
어, 야, 야, 그 화를 보여줘 봐봐.
와, 와, 와. <laughs> 야, 산신령 수염 가지고 놀아.
산신령 수염 같아. 오, 미친.
자, 자. 이거 누나가 다시 조였는데도 이렇게 됐어.
맞아. 이, 야, 이거 놀아.
야, 이거 풀면 어떻게 될까? 아바, 빠라바. 야, 이거 가지고 놀자. 으아, 산신령 수염!
이것도 일단 풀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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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아, 아, 산신.
<laughs> 아, 산신령 수염 실화냐고. 일단 이 엉망진창인 화를 일단 풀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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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그럼 나 바닥에 던져야지.
아, 아, 아,
이것도 풀었습니다, 여러분. 저기 날아간 거 하나 보이시죠? 그러면 축소를 배율을 일로 하고, 야, 이거는 배율 일로 해야지만 보인다.
아, 산신령?
얼굴 안 나오게 저 이거 낚싯대야?
산신령.
무슨?
아, 산신령 수염으로, 수염으로 낚싯대를 만들었다.
산신령 수염.
흐아차!
올롤롤롤롤롤롤롤.
어, 낚았다, 낚았다. 오, 낚싯대.
오, 야, 엉켜, 야, 참.
엉켜, 엉켜. 아빠. 갓 나온 산신령 수, 수염과 목, 목을 검은, 맨 끝이 검은 색깔.
아, 야. 야, 분량 팔 분 나왔다. 이거 두 편으로 올리면 될 것 같아.
야, 검은.
와!